치환을 이용한 인수분해 세 번째, 이번에는 합차 공식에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자, 방법은 동일합니다. 자, 치환이라는 것은 어, 일단은 공통인 부분을 찾는다라고 얘기했고요. 공통 부분. 자, 이 공통 부분을 찾아서 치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환원을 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 주시면 이것이 치환을 이용한 인수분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문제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식을 치환을 이용하여 인수분해하여라 그랬습니다. 어, 선생님 공통 부분이 보이지 않는데요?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요. 어, 서로 다른 문자를 사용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 부분과 이렇게 뒤에 부분이 보이는데요. 앞에 것을 A, 뒤에 거를 B. 자, 이렇게 두 개의 문자를 사용해서 치환을 하는 형태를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바꿔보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고요. 자, 이건 합차 공식에 의해서 한 번 더해준 것과 그 다음에 한 번 빼준 거와의 곱을 의미하겠죠. 자, 이제 돌려줘야 되는데요. 각기 다른 이 둘을 한 번은 더하고 한 번 빼준 걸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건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요. 이 엑스 플러스 삼, 그 다음에 한 번 더했다라고 그랬으니까 x 플러스 사를 한 번 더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거는요. 이 엑스 플러스 삼에서 x 플러스 사를 이렇게 빼준 겁니다. 이렇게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준 거를 순차적으로 적어주시고요. 그 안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앞에 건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요. 이 엑스와 x를 더하면 삼 엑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과 사를 더하면 플러스 칠이 되겠죠. 그 다음에 뒤에 거는요. 이 엑스에서 x를 빼면 x가 되겠고요. 삼에서 사를 빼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간단히 한 올바른 식은 삼 엑스 플러스 칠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문제 풀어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거는 에이 마이너스 일, 뒤에 거는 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것을 각각 나눠서 치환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건 합차 공식에 의해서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써보면요. 자, 앞에 것은 에이 마이너스 일, 뒤에 거는 비 마이너스 일인데요. 한 번은 더해주기로 했고요. 그 다음 한 번은 빼주기로 했죠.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써보면요. 앞에 것은 a 플러스 b에다가 마일 마일이니까 마이가 되겠고요. 뒤에 거는 a 마이너스 b에다가 마 일에 풀 일이 되니까 아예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여기서 문을 닫게 됩니다. 자, 이때 인수인 것을 고르면 그랬어요. 인수인 것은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가 있다면 써주면 되는데 삼 번에 보이고요. a 마이너스 b는 아예 보이지 않죠. 그래서 여기서의 인수는 삼 번만이 옳은 인수가 되겠습니다.
쌍둥이 문제입니다. 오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제곱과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을 간단히 하면 바로 우변과 같아졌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죠. 앞에 거 A, 그 다음에 뒤에 거 B라고 하면 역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 되겠고요. 자, 이것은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자, 앞에 거부터 적어보시면 앞에 거는 오엑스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니까 한 번 더 하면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 그 다음 한 번 빼준 거는 오엑스 마이너스 와이에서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 요렇게 되겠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에 거는요, 오엑스 플러스 삼 엑스, 그러니까 총 팔 엑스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와이, 그러니까 플러스 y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자, 다음 두 번째 식은요, 오엑스에서 삼 엑스를 빼면 이 엑스, 그다음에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이와이니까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것이 우변의 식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바로 요 뒷부분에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엠엑스 플러스 엔와이 그랬어요. 그쵸? 요 부분, 이 엠엑스 플러스 엔와이가 바로 요 부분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여기에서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 엠 마이너스 엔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m에 해당하는 값이 누구냐면요, 요 팔이에요. 그 다음에 n에 해당하는 값이 여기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 일이 생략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팔에서 일을 뺀 값을 의미하겠죠. 정답은 삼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